안녕하세요. 김민지 변호사입니다.
아, 네.
네.
안녕하십니까. 직접 변호사님이 상담해 주시네요.
다른 사무실에는 예, 사무장이 상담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 저희는 변호사가 직접 상담합니다.
예, 예, 예,
저희는 뭐 군경력 십 년 이상인 변호사들이 함께 하고 있어서 예, 믿고 맡겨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카톡으로 상담 의뢰하셨던데 뭐 강제추행이랑 폭행으로 예, 상담 받고 싶다고 하셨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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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예.
예.
제가 이제 그 군생활 한 이십 년 넘게 한, 예, 예, 원사인데요.
아, 이십 년이요? 그럼 지금 계급이 어, 어떻게 되세요? 오래 하셨네요.
예, 맞습니다. 제가 군생활 동안 이런 경험이 한 번도 없었는데, 여군 후배하고 남군 또 후배한테 이렇게 고소를 당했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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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급은 어떻게 되세요?
여군은 이제 중사고, 어, 남군도 역시 중사였습니다.
예. 네. 아, 예.
어,
그러면 뭐 강제추행은 뭐 어떤 거?
예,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아직 조사를 받기 전인데, 그 여군 중사한테는 그 어깨 부위를 이렇게 쳤다라는 거 하고, 그 다음에 회식 장소에서 어, 하이파이브를 했는데 손깍지를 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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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어, 예.
예, 그리고 또 제가 이제 좀 손금을 봐줄 줄 알거든요.
네.
손금 봐준다는 명목으로 손을 잡았다.
네. 네, 네.
이게 이제 저기 고소의 내용이고,
아, 음, 일단은 신체적 접촉은 다 있었던 건 맞는 거네요?
예.
어, 군인이 군인을 상대로 어떤 신체적 접촉을 해서 이제 문제가 된 거니까 이제 어, 입건된 게 아마 군인등강제추행으로 입건이 됐을 것 같아요.
음, 아, 네.
일단은 이게 강제추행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조금 더 앞뒤 상황이나 어떤 그런 이런 행동을 하게 된 경위 이런 걸 조금 더 자세히 들어봐야지 될 것 같아요.
음, 네.
첫 번째 말씀하셨던 거 있잖아요.
네.
요거는 이제 왜 어깨를 이렇게 치게 됐는지 좀 말씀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 제가 이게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친구가 이제 일을 하고 있을 때 뭐 이름을 부르면서 야, 뭐 해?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
음, 회식 장소에서 하이파이브 하신 거는 어떻게 하게 된 거죠?
네. 네. 이제 부대원 으쌰으쌰해서 잘해보자 이러면서 하이파이브를 하는 분위기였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하이파이브 하면서 이제 제가 손깍지를 꼈는데, 예.
네. 아, 깍지도 끼셨어요? 어떤 의미로 그럼 깍지를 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별 진짜 별 의미는 없었는데 하이파이브 하고 거기서 더 열심히 하자는 차원에서 이제 여군 후배한테도 그렇게 했는데 제 생각에는 또 다른 사람한테도 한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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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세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여러 명 있었던 상태에서.
그러면 예, 회식 장소였으니까 뭐 추행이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긴 하지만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도 한번 음, 물어보고 음, 나한테도 그렇게 했- 했다라는 얘기가 있으면 좀 유리한 진술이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예. 유리하죠. 아, 알겠습니다. 그럼 그 주변에 있는 사람한테 물어보고.
예, 그런 걸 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그리고 또 둘이 있는 상태가 아니고 여러 명이 있는 상태였잖아요.
그렇죠.
뭐 여러 명 있는 상태에서 내가 뭐 이 사람을 뭐 어? 추행하려고 이렇게 한 게 아닌데, 예.
그렇죠. 추행의 고의가 있다고 평가하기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겠죠. 음, 손금 봐주겠다, 손을 잡았다. 이건 또 어떤 경위에서 잡게 되신 건가요?
아, 그 <laughs> 제가 제가 이제 좀 뭐 손금 이런 거 취미로 보는데 아까 뭐 이제 통상 이제 남군들도 봐주고 손금 봐준다고 하면서 이렇게 손을 잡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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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주겠다 하고 하니까 손을 이렇게 내밀었나요?
내밀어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좀 본 거죠.
네. 아, 뭐 그거는 추행이라고 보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요? 당시에 그러면 그 여군만 손금을 봐준 건가요?
예, 그때는 그때는 둘이만 있었어요.
아니면 아, 예, 예. 그러면은 다른 사람도 봐주셨다고 아까 말씀을 하셨잖아요.
예. 네.
그럼 봐주실 때 어떻게 봐주셨어요?
다른 사람하고 볼 때도 이렇게 봤어요.
예. 예, 손을 잡고 봐주신 거죠?
예, 예, 예.
뭐 그것도 유리한 진술이 될 수 있겠네요.
아, 아, 예.
평소에 손금 봐줬던 분들, 예, 그분들한테 뭐 사실확인서 같은 걸 받으셔도 좋을 것 같고, 그런 게 강제추행이 아니라는 걸 입증할 수 있는 좀 증거가 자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아, 아. 군사경찰 조사받기 전인데요.
네.
앞으로 이 절차나 이런 거는 어- 어떻게 되죠?
음, 일단은 어, 이제 고소가 돼서 입건이 됐으니까요.
예, 네,
피해자들을 먼저 불러서 조사를 할 거고요.
예, 예,
조사가 되면 조사 내용에 이제 기반해가지고 이제 피해자 신문 조서라는 거를 조사를 받게 돼요.
음, 음,
그러면 저희가 이제 변호인으로 선임이 되면 조사 받을 때 저희가 같이 동석을 해서 예, 예.
예. 아, 도, 동석까지 해주시나요? 옆에 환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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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아,
법률적으로 뭐 문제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또 제대로 답변을 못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조력을 해줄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조사 내용이 다 이제 정리가 되면은 그 이후에 저희가 이제 이게 강제추행이 안 된다라는 것과 관련한 내용을 예, 아까 말씀하셨던 뭐 주변인들 진술서 이런 걸 바탕으로 해서 의견서를 작성해서 수사기관에 제출을 하게 되거든요.
예, 예. 아, 음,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거는 어, 군사경찰 조사를 받고 나면 이제 기소 의견이든 불기소 의견이든 의견을 달아서 군 검찰로 사건을 넘, 넘기게 돼요.
예.
예, 그럼 군 검찰에서 또 이제 한 번 더 조사를 받으시게 될 거고요.
네. 받아서, 예.
예, 그러고 나서 이제 저희는 이게 강제추행이 되지 않는다라는 취지의 의견서를 작성해서 이제 군 검찰에 제출을 하게 되죠.
아,
그러면 최종적으로 군 검찰에서 이제 강제추행이 어, 되는지 안 되는지를 판단을 하고, 어, 된다라고 하면 아마 기소를 할 것이고, 안 된다라고 판단이 들면은 불기소 이제 결정을 하게 되겠죠.
예, 음,
저희한테는 사실대로 다 얘기를 해주셔야지, 불리한 것도 예, 사실대로 다 얘기를 해주셔야지 앞으로 수사 진행 과정에서 불리한 사실이 또 드러날 수도 있잖아요.
네. 아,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음,
예, 그런 경우에는 먼저 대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다 함께 얘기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알겠습니다.
예.
혹시 기소가 되면 또 어떻게 해야 되죠?
네. 네.
기소휴직이라는 게 있거든요. 군인들 같은 경우에는.
예.
요새는 이제 기소휴직 심의위원회라는 걸 통해서 기소를 할지 말지에 대해서 이제 판단하는 절차를 또 가지거든요.
음. 예. 예. 아. 예.
저희가 그때도 기소휴직 심의위원회 의견서를 내서 어, 이 사람은 기소하지 않고 그냥 근무하면서 재판을 받아도 된다라는 취지의 의견서를 네, 대리해서 제출하기도 하거든요.
아. 예. 아. 아, 그것까지도 해주시는 거예요?
예, 뭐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이제 군인등강제추행 같은 경우에는 징역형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유죄가 나오면 이제 최소 집행유예 이상이 되겠죠.
어.
근데 집행유예 이상 전과가 있으면 예, 그 군인으로서 임용 결격 사유가 되기 때문에 어, 당연 제적 사유가 돼요.
네. 예. 아, 잘려요?
예, 예. 그런 것도 있고 어, 이제 집행유예 이상 전과가 나, 이제 생기면 어, 퇴직금도 감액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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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제 퇴직금요? 예.
반드시 수사 단계에서 기소가 되지 않도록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 진짜 억울하거든요, 이게.
네, 억울하실 것 같아요.
예. 그 여군 중사를 상대로 제가 또 고소할 수 있어요?
네. 이게 무고라는 게 이제 허위 사실을 고소해야지 무고가 성립이 되는데 신체적 접촉은 사실이잖아요.
예. 음. 아.
이 사실이 법적으로 강제추행이 성립되는지 평가의 문제에 대해서는 그거는 이제 법률가의 판단이라서 사실인 부분에 대해서 고소한 내용에 대해서는 무고로 판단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예. 아. 예.
그래서 무고 고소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아. 그럼 없는 내용을 지어내서 고소를 하면 제가 이제 무고를 할 수 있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남군 그 후배한테 또 고소를 또 당했거든요.
예. 어, 예.
남군 후배 또 역시 친한 후배였는데 우리 잘하자, 어, 좀 이러면서 제가 툭툭 친 게 있어요.
네. 예. 예.
그 다음에 예전에 또 남군 후배 중사하고 술을 먹, 단둘이서 먹고 이제 술이 좀 많이 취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선을 넘고 대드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멱살을 잡고 야, 너 똑바로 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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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식으로 했던 거죠.
음, 일단 뭐 폭행의 고의에 대해서 조금 다툴 여지는 있어 보이네요. 이 사람을 때리려고, 예, 예, 유형력을 행사하기 위해서 했던 게 아니고, 야, 잘해, 뭐 이런 거.
네, 네. 아, 그렇죠. 예. 예.
그다음에 이렇게 막 난동을 부리고 막 대들고 하는 상황이니까 좀 진정시키기 위해서 예, 잡은 거, 이런 상황 아닌가요?
그, 예. 예. 아, 예, 맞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일상적인 과정에서 이렇게 한 건 가지고 또 폭행이라고 하니까.
음. 음, 그 경위에 대해서 좀 잘 설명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근데 뭐 이거는 후배가 이게 술 먹다가 대들어서 이렇게 멱살 잡은 부분은 뭐 어떻게 보면은 그 후배가 상간모욕한 걸 수도 있거든요.
아, 예. 네. 아, 그렇죠. 저도 열받아가지고 좀 그런 건 있었어요.
군형법상, 예, 예, 군형법상 상간모욕은 폭행보다 훨씬 더 중하게 처벌을 하기 때문에 음, 그런 부분이 있는지도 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예. 아, 예, 예.
예. 툭툭 쳤다라는 게 어떤 상황에서 툭툭 쳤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예. 이게 친한 후배인데 업무적으로는 좀 익숙하거든요.
네.
그래서 야, 우리 좀 잘하자, 어?
예, 예, 예.
하면서 이렇게 제가 어깨를 좀 쳤죠.
음, 혹시 두 분만 계셨어요? 다른, 아, 본 사람은 없고요.
예, 그때부터. 예, 예.
음, 사실 외형적으로 봤을 때는 폭행으로 볼 수도 있죠.
아,
폭행 자체가 타인의 신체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유형력을 행사하는 거니까 폭행의 범죄는 들어가는데 행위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고 고의가 있어야 되는 거니까요. 그런 부분은 좀 살펴볼 필요가 있고, 일단은 요새는 뭐 영내 폭행 같은 경우에는 뭐 합의가 있어도 처벌을 하잖아요.
예. 아, 맞아요.
예, 술 먹다 그런 거는 뭐 밖에서 그러셨을 거 아니에요.
예, 맞아요.
영내에서 그런 게 아니고.
이, 이, 이 멱살 잡은 거는 밖에서 했고, 그 다음에 그 우리 잘하자라고 어깨 부딪힌 거는 이제 그 군 안에서 했고, 예.
네, 네. 예, 예. 아, 예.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어쨌든 뭐 고의를 부인하는 취지로 의견을 낼 수도 있지만 합의가 되면은 뭐 더 더 좋을 수도.
예. 아, 합의되면요. 합의를 하면요.
예, 요거는 이제 공소권 없음으로 종결이 될 수 있는 부분이고, 요거는 예, 영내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합의된다고 해서 다 처벌이 안 되는 건 아니긴 하지만 예, 뭐 합의가 유리한 양형 요소가 될 수 있으니까요.
예. 밖에서, 예. 아, 예.
최초 진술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음, 아, 예, 예, 예.
예, 처음에 가서 자기한테 불리한 진술을 다 하고 와버리면 나중에 돌리기가 쉽지 않으니까 조사 받으러 가기 전에 최초에 예, 이제 상담을 통해서 의견을 조율하고 정리해서 가서 진술하시는 게 좋죠.
예, 예, 예. 어,
단시간 내에 탁 해결이 되는 문제가 아니니까 마음 잘 예, 가다듬으시고 본인이 했던 일, 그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좀 시간 있으실 때 미리 정리를 좀 해놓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네. 음, 음. 저기 의뢰인 입장에서 해봤는데 잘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근데 보편적으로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일단은 얘기를 드렸고, 상담하시는 분들이 궁금해하는 내용을 위주로 해서 제가 일단 말씀을 드렸고요.
네. 네.
어, 멀더라도 뭐 유선이든 화상이든 다 상담이 가능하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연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예, 시청자 여러분들도 변호사 사무실의 문턱이 낮다라는 걸 확인하셨으니까 편한 마음으로 예, 상담할 일이 있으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법무법인 바를정 군인 방위산업센터의 김민지 변호사.
강병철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